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과연! 어디?
오!
뭐야?
오! 에릭센!
현질!
오!
에릭센!
20토티! 20토티 제발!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빵이야. 네, 안녕하세요. 마리아 게임들의 마리아!
매니
일록입니다.
와, 여러분. 이게 지금 챔피언스까지 제가 갔었잖아요.
네.
저번에 영상 찍은 것처럼 안 하면 그냥 떨어지게 돼 있더라고요. 뭐 제가 그렇게 뭐 시간이 계속 있는 건 아니라서 결국 떨어졌는데 보십시오, 이 챌린지. 승승패 무무승. 두 번만 이기면 또 이제 챔피언스 가거든요. 그 전에 여러분들 댓글을 읽어보니까
결국 삼촌이 또 질렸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현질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죠?
토트넘을 올 음카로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요. 상자에서 좋은 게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20도지 손흥민.
또 리빌딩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리빌딩하면 너무 돈이 아까워가지고. 그래서 지금 댓글을 읽어보니까, 잘못 샀다.
엑소 상자, 네, 그렇더라고요.
뭐 그런 얘기 많고, 그냥 BP 상자 사가지고 핵 쓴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도 있는데, 그래서 이 엑소 상자로 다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와, 과연 여기서 20토티 뽑을 수 있을지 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10개.
10개나?
떨린다, 이거 진짜. 약간.
근데 10개 사서 안 나오면 어떡해요? 15.
나 여러분들의 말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또 그 얘기 있더라고. 한 번에 까면 또 좋은 게 나온다.
그러면 일단 10개 그럼 바로 갑시다.
10개!
저 핑크색 상자를 노려야 돼. 저 핑크색.
올까기 갑니다!
15만원 순삭!
Nope.
짜오!
엑소 괜찮아, 엑소.
짜오!
어!
아우.
Nope.
짜!
제발! Nope.
6개, 6개!
Nope. 야! Nope. 야! 제발! 넥슨!
야, 한 개만 줘라!
하나만 더 줘!
넥스!
Nope.
아, 끝났다.
와!
그냥 엑소 상자 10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하나씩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갑니다! 바로 첫 장! Let's get it!
네!
아, 2,500 하세요?
아.
돈이 안 나와야 되는데. 아!
아! 제발!
아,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저 나갔다.
아니야.
이 이름으로 가라고요? 아, 나갔다 와야 돼요.
잠깐, 이거 뭐야?
아니요, 안 좋은. 저희 저번에 여기서 완전 그냥 똥만 나왔어.
5개까지!
제발!
제발!
바로! Yes!
너무 많아, 근데. 제발!
아, 또 흐름이 또 끊겼어요.
진짜 너무
Let's go, let's go, let's go. 오, 아, 20도티 제발.
제발, 제발, 마지막! 제발! 잠깐, 딴 데 눌렀다. 아니야!
자, 여기서 또 운이 좋으면 몰라. 자, 돈부터 갑시다, 돈.
잠깐만요. NG.
아, 누굽니까? 마테우스? 아, 잠깐만. 돈부터 갈까요? 1억부터.
네, 동시에 갑시다. 동시에 가면 좋을 수도 있다고 할 수 있다.
6천!
오, 2층!
2,000세계 너무한다, 진짜. 와, 넥스.
올각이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좋은 거 하나씩 갑시다. 와, 이거 진짜 근데 너무.
1,500만에서 2억인데.
500만.
와, 진짜 너무한다, 넥스. 와, 진짜.
1억 이상 한 번만 줘라 좀 제발. 진짜.
와, 진짜 너무한다.
아, 연습해서
아, 진짜! 과연! 어디?
오!
뭐야?
오, 에릭센!
에릭센!
오!
에릭센!
20토티! 20토티 제발!
이거네! 야!
살려고 했던 이지도티 토트넘의 바로 에릭센이 나와버렸습니다, 지금.
이거니까!
이거,
와! 아!
이거야!
이거!
뭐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에릭센, 난 살 거다. 아, 잠깐만, 다 말이 안 나오네, 지금. 제가 잠깐 비교 한번 해봅시다. 루카 모드리치하고. 왜 루카 모드리치보다 이렇게 능력이 떨어져요, 근데?
이게 더 안 좋은.
<laughs>
잠깐만요, 바꿔봅시다. 여기서 오카.
2억 친구인데, 2억 친구? <laughs> 아, 접근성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근데 몸싸움이 좋으니까
근데 공격적이잖아. 지금 보면 밑에 짧은 패스하고 이런 게 훨씬 좋아.
네, 더 공격적이죠. 그럼 바로 에릭센.
에릭센, 그 다음에 루카 모드리치는 후보로 넣어주세요.
네, 넣습니다. 그럼 바로 써볼까요? 에릭센!
네, 친선 경기 한번 한 게임 할게요. 아, 미니.
자, 미니가 뽑은 에릭센.
미니가 지금 어디에 있죠, 등급이?
세미 프로 1부.
세미프로 1부.
이제, 오, 에릭센 왔어요!
아, 근데 멋있네요.
에릭센인데요.
에릭센!
아.
잡아냅니다.
에릭센. 에릭센!
방어를
오!
오!
쏘! 아!
좋은데요.
올려줘야죠, 에릭센.
여기를
에릭센 올렸습니다.
그만!
피터 크라우치!
오, 뭐야!
오!
오, 좋아요.
이영표. 이영표!
와, 이영표!
이영표! 오!
와, 역시 국대 클래스.
오! 요리스 위고 요리스.
오, 좋아요. 에릭센. 와!
아!
저게 에릭센의 패스입니까?
네.
베일 문 앞으로
와!
아!
들어갔으면, 아.
파울리뇨가 약간 수비적으로 밑에서 후미를 공격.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누구죠?
하나,
오.
뭐야?
아, 옐로우 카드가
다락방.
오!
있기 때문에
오!
다락방. 공 지키는
선수
오!
모습.
오, 뭐야!
빨라! 빨라!
슛! 슛! 슛!
한번 접고, 아, 뛸걸.
아!
아, 그렇지. 에릭센.
에릭센.
주고, 다시 에릭센.
밑에, 밑에.
파울리니오
아, 밑에 가야죠, 밑에.
올리겠죠?
자, 이거 이 찬스
와, 그렇다!
오, 뭐야!
안 돼, 더블 라이너요.
오, 요리스.
오, 역시 요리스.
걷어냅니다.
오, 봐요, 좋아요.
손흥민.
키퍼네요.
좋았어.
아우!
아!
20토티 노미.
저 선수에게
오, 좋아요.
에릭센 두 명, 한 명 넘기고, 내주고,
그렇죠. 아주 집중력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위쪽 있거든요. 위쪽에도 있거든요.
다시 에릭센.
오, 에릭센.
공 잡는 에릭센.
과연 에릭센.
다시 주고, 다시 에릭센!
받는 패스 좋네요.
에릭센! 아, 몸싸움! 아, 저거.
카일 워커입니다.
오!
오!
케인 움직입니다.
와!
에릭센! 왔다!
환상적인 기회입니다.
에릭센!
역시!
크리스티안! 에릭센!
역시! 에릭센 20토티 노미네이트.
네, 에릭센입니다. 에릭센 출격.
공 잡는 케인.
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뒤쪽. 손.
측면으로 좀 더 넓게 벌려줍니다.
좋아요. 워커, 케인.
카일 워커.
와, 와, 뭐야?
바로
에릭센 뒤쪽에,
오버.
크라 크라우치.
역시! <laughs>
좋네요.
케인, 파울리뇨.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
오!
그리고 자꾸 형 간 다음에 때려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해야죠. 슛!
크리스티안 에릭센!
엄보.
주고, 다시 에릭센 가나요?
영표.
에릭센 왔죠? 바로!
양발!
주거리!
양.
뭐야, 저거?
옵니다.
얘 뭐야?
끝!
머리로 꺾었습니다.
뭐야?
나와요.
10초, 10초!
바로 슛!
와, 와.
아, 아깝다. 메시의 기록이 나오거든요.
메시! 와! 4명 제꼈어!
좋은
와, 앙가라 메시!
입니다. 크로스!
어?
보세요. 대단한 콤비네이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약간 분위기가 좋으니까 이거 한번 엑소 상자 하나 더 사서 이거만 하나 더 까봅시다. 과연!
여기서 분홍색 나오면 진짜 레전드.
분홍색, 진짜 분홍색.
갑니다.
레전드. 과연!
아.
아, 나올 리가 없지.
자, 근데 여기서 또 이제 20토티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뭐가 나올지 모르죠. 네, 미니.
20토티 나올 수 있는 기회 있어요, 미니. 20토티!
20토티! 가자!
빡!
돈 1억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과연 미니 마지막까지 금손이 될 수 있을지.
자, 1,000만원 나오면 안 됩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선수로 한번 이적 시장에, 원래 제가 레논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레논이 없어요. 베르바토프도 없고, 베르나인인가? 걔는 어디에요?
베르바인.
베르바인.
지금 토트넘이 있어요.
근데 아직,
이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습니다.
이 친구 괜찮나요?
네, 이 친구 오카,
근데 약발 2가
근데 너무 비싸다.
네, 약발적인데 진짜 삼촌 이거 가실 생각 있습니까?
치명적이어서 위험해, 이제.
이거?
이게 얼마짜리예요, 이 친구가?
10억이요.
네?
금카가 10억이에요.
10억. 2억짜리 사서 이거 붙이면 10억 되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좋진 않네. 그쵸? 아니, 그 토트넘에 더 좋은 친구 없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잠깐만요.
네! 어쨌든 미니, 와, 대박입니다.
오늘 에릭센 스페셜 좀 나온 것 같아요. 와, 중거리 침투 패스까지 뭐.
네, 스페, 와, 중거리 슛. 네. 어쨌든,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에릭센.
심지어 노미니로 20토티 노미니로.
넌미니로. 그게 1강도 아니고 2강.
네, 2강이 나왔어.
와, 대박이었습니다. 다음번에도 저 남은 3장. 과연 뭐가 나올지.
오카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제발.
궁금하긴 한데, 저의 카드깡은 계속됩니다.
Yeah! Let's go!
그러면 안녕!